안녕하세요. 치과에 대한 궁금증을 말로 풀어드리는 말이되는 원장 박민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항상 해야 하지만 왠지 가까이 하기 힘든 것, 또 치과에서 너무나 많이 강조하는 칫솔질에 대한 내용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하루 세 번 식사 후에 꼭 양치질을 하는데 칫솔질을 조금 더 잘할 수 없을까? 또 이렇게 하는 게 맞을까 하는 그런 궁금증들이 있으실 텐데, 치과에 오시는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들, 이런 것들 위주로 Q and A를 준비해 봤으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 질문도 환자분들이 상당히 궁금해하는 부분인데요. 칫솔에 치약을 묻혀서 양치질을 먼저 하는 게 좋은지, 또 칫솔에 물을 먼저 묻혀서 부드럽게 만들고 하는 게 좋은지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정답은 없지만 보통은 치약을 건조된 칫솔에 묻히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치약이라는 것이 끈적끈적한 성분이 있고 또 칫솔이나 치아에 묻어서 표면에 접촉을 해서 기능을 하는 부분이 많은데, 우리가 칫솔에 물을 먼저 묻히게 되면 이러한 성분들이 희석이 될 수가 있고 또 치약이 단순하게 씻겨져 나갈 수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또 침이 나오다 보면 자연스럽게 침이랑 치약이 섞여서 이제 묽어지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건조된 칫솔에 치약을 먼저 묻히는 것을 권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치약의 양도 이제 뭐 정해진 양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어, 참고하면 좋을 내용은 있는데요. 우선 이제 어린 아이에서는 치약이 다 뱉어내지 못하고 삼킬 수가 있고 필요 이상으로 많이 사용할 필요가 없는 것은 맞고요. 성인에서는 꼭 정해진 양이 있지는 않습니다. 다만 치약을 많이 사용하면 치약에 들어있는 좋은 성분들이 치아에 더 많이 적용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우리가 보통 양치질이나 치약에서 기대하는 그런 효과들은 이런 치약이 치아에 접촉하는 시간에 비례하기 때문에 어, 치약을 많이 안 쓰더라도 그런 칫솔질을 충분한 시간 동안 해주신다면은 이런 성분들이 충분히 적용이 될 수가 있어서 양보다는 칫솔질하는 시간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쓰는 치약의 양은 이제 칫솔의 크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보통 칫솔모 전체의 한 삼분의 이 내지는 이제 오분의 사 정도를 덮는 양이고 아주 많이 쓰진 않고요. 많이 쓰는 양보다는 뭐 칫솔과 치약이 치아에 머무르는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에 양은 많지 않더라도 이제 거품이 충분히 날 때까지 시간은 좀 충분히 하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편입니다. 이렇게까지 질문을 해주시는 분은 상당히 꼼꼼하게 열심히 양치를 하시는 분 같은데요. 또 헹구는 횟수에도 사실 정답이 정해져 있진 않습니다. 칫솔질로 제거해낸 음식물 찌꺼기가 다 빠져나갈 정도로 헹궈주시면 되고, 제가 이제 아이한테 보통 얘기할 때는 다섯 번 내지는 열 번 정도 횟수를 정해놓고 그 시간 동안에 충분히 헹궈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서 이제 정해진 정답은 없지만 본인이 어떤 횟수를 정해서 그 정도는 충분히 헹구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이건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 같은 질문 같은데요. 저도 치과대학 학생 시절에 동기들과 이 내용에 대해서 열띤 토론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개인의 성격에 따라서 또 취향에 따라서 참 다양한 의견이 있었던 그런 기억도 나고요. 결론적으로는 치실과 칫솔질의 순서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합니다. 만약에 불소가 함유된 치약을 사용할 경우는 칫솔질 후에 치실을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도 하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치실이 좀 더 치아에 밀착될 수가 있고 또 잇몸 쪽으로 깊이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불소를 더 오래 적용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치실을 더 나중에 하는 것이 좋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바쁜 현대인들은 치실을 이제 하루에 한 번 사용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이렇게까지 엄격하게 칫솔질, 치실 순서를 정하는 것은 더 어려울 것 같고요. 현실적으로는 칫솔과 치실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이라도 이제 지키고 더 할 수 있다면 전통적으로 추천되는 하루 세 번 양치질에 하루 한 번 치실 사용, 이것이라도 지키는 것이 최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저는 이런 질문을 받으면 꼭 설거지를 예로 들어서 설명을 해드리는데요. 어, 여러분 음식을 먹고 난 접시와 수저를 세제 물로만 대충 막 헹구시진 않으시잖아요. 음식물은 막 끈적한 것도 있고 약간 말라서 접시에 이제 굳어진 것들도 있는데 물로만 해서는 절대 닦여 나가지가 않을 겁니다. 아무리 부드럽더라도 수세미에 세제를 묻혀서 물리적으로 문지르는 작용을 해야 음식물 남은 것이 떨어져 나가고 접시와 수저에 묻은 침, 침 안에 있는 세균들도 씻겨져 나갈 텐데요. 이런 음식물과 세균이 접시에 그대로 남아있다면, 또 만약에 이런 게 더운 여름 장마철이라면 막 음식물이 썩고 부패하고 냄새나고 또 그런 속도가 더욱 빨라지겠죠. 우리 입안이 바로 그런 환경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리 입안은 일 년 내내 이십사 시간 언제나 따뜻하고 습한 환경이고요. 그 안에서 음식물 찌꺼기와 타액이 섞인 세균들이 썩지 않고 깨끗하게 남아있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설거지할 때 수세미로 그릇을 꼼꼼히 닦듯이 치아와 잇몸에도 칫솔질을 꼭 해주어야 합니다. 세균이 집을 짓고 치석을 만들기 전에 또 찌꺼기를 반드시 물리적으로 제거를 해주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양치는 기본적으로 식사 후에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런데 이제 밤에는 침 분비가 적고 무의식적으로 입으로 숨쉬기가 쉽죠. 그래서 일어난 직후에는 입안이 마르고 텁텁한 느낌이 들고 또 이제 구취가 느껴지는 것 같아서 양치를 먼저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당연히 해가 되는 것은 아니고요. 다만 아침 식사를 하신다면 식사 후에 양치를 꼭 한 번 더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으로 이제 칫솔질에 대해서 좀 궁금증이 풀리셨나요? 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뭐 알림 설정도 부탁을 드리고요. 다음번에 더 여러분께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